태균이 형 지금 난리 났어요, 지금.
Rolling in the deep.
지금 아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와, 브브걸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브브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브브걸입니다.
야하!
아니, 어, 우리 컬투쇼에는 많이 나오셨는데 삼 인조로는 저 처음입니다.
네. 네, 맞아요.
네.
예, 새로운 모습으로 또 나오셨는데 큰 무대에서 만나게 돼서 더 뭔가 더 새로워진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.
그죠.
좀 더 예뻐졌나요?
뭔가 아니 뭔가 뭔가 더 멋있어졌어.
아, 당연하죠. 아니 지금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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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히 쳐다보면서 좀 예뻐졌나요?
어우, 자신감! 와! 와!
이렇게 보시는데 아, 거기서 아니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.
와, 유나! 아, 눈이 흔들려.
면제 면제나 되고 이렇게. 예.
<laughs> 너무 예뻐지셨습니다.
아, 더 멋있어졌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예.
와, 근데 얼마 전에 구미를 왔다 가셨다 그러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행사로 갔다 오셨나요?
네네. 네, 저희가 지금 지방 공연을 엄청 많이 다니고 있어가지고.
아, 구미 오셔서 뭐 드셨어요?
와우, 야,
뭐 먹었냐?
저희 구미에서 바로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네.
아, 올라갔어요. 아, 예.
그래? 왜 구미가 뭐가 맛있어요?
예, 다 맛있죠?
예.
다 맛있잖아요, 그죠?
예.
예, 예.
아, 그래? 다 맛있어요? 어? 다 맛있어요?
다 맛있어요.
하나만 권해줘봐요.
원래 저 구미에 어릴 때 곱창이 좀 유명했어요. 선상곱창.
아,
예, 예, 예.
아, 너무 좋아해요.
곱창.
막창, 곱창, 뭐,
오.
어, 어.
금오산의 백숙, 뭐, 예.
오.
맛있죠.
아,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금오산 경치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에이! 두말하면 잔소리.
아, 아 깜짝이야.
아니라는 줄 알고.
아, 아니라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너무 이쁘죠? 예.
그러니까요. 자, 오늘 이것도 절대 잊지 못할 무대로 또 우리 브브걸이 만들어 주실 텐데, 아, 저희가 뭐 거의 뭐 오만 명 이상이 좀 모였기 때문에 예, 안 보이실 텐데요.
아, 그럼요. 예.
예, 일부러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분명히 계시니까 예, 여기를 완전 뜨겁게 더 달궈주시길 바라면서 자, 어떤 무대 준비해 주셨나요?
예, 그럼요. 부부간에.
네, 저희 다음 곡 이어서 운전만해라는 곡.
아, 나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시티팝이에요.
운전만해!
네.
아, 자, 박수로 청해 드리겠습니다. 운전만해.